제가 그 며칠 전에 영화를 봤어요. 그 돈이라는 영화 <laughs> 보셨어요?
<laughs> 네, 네, 봤어요.
<laughs> 이번에는 삼백억 정도 되겠네요.
두 번 봤어요. <laughs> 네.
<laughs> 이런 거 하시잖아요. 그 보면은 막 이제 그 증권사에서 일하신 분들 중에 그분들이 PB 아니에요?
그분들은 법인 영업, 법인을 대상으로 영업하시는 건데 거의 근데 일하는 건 비슷할 수도 있어요.
아, 법인 영어. 음. 피비도 어떤 성과에 따라서 인센티브가 있잖아요.
어, 저희는 완전히 인센티브예요. 완전히 인센티브고 기본급은 그냥 깔고 가는 거고 그 위에 어, 뭐 세금처럼 그 요율이 있어요.
어. 네. 음.
정확하게는 말씀 못 드리는데 요율이 있고 잘하면은 인정을 많이 해줍니다.
아.
그건 확실해요.
어.
네.
그러면은 이렇게 신입 치고 인센티브를 많이 받았다.
음.
어느 정도까지 받을 수 있어요?
그 사, 사실 상한선이 없어요. 그냥 뭐 일억도 되고 뭐 이억도 되고 상한선이 많이 없고 저, 저도 저는 왜 이 말을 좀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은 맨 처음에 저 입사하고 대표이사님이 딱 그 말 했어요.
아, 진짜? 응.
그냥 증권사 들어오면은 본인이 하는 노력이나 본인의 평판 관리 이게 전부 다 프라이스 태그라고, 가격표라고.
음. 음.
본인의 가격표는 본인이 정하셔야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막 워라벨 보통 많이 말을 하잖아요.
음.
워라벨 생각하실 거면 사실 특히 PB 직무는 안 오시는 게 좀 맞아요. 왜냐면은 계속 공부하셔야 되거든요.
오. 음. 하긴 뭐 이렇게 장이 마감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미국 장은 또 밤에 열리고.
미국, 에, 그쵸. 그리고 주말에는 딴 것도 공부해야 되고 또 이, 이번에 뭐 게임스탑 계속 변동성이 좀 많이 컸었는데 예, 그런 거에 대해서도 사실 논리적으로 사람들의 대상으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알고 있어야 되고.
아. 어우, 뭐 롤러코스터 같은. 예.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워크와 라이프를 분리하시는 분들은 사실 힘들 수도 있어요.
아.
음. 일만 하고 가겠다 하면 사실 한 삼 년, 사 년 정도는 좋겠죠.
어.
대리할 때까지 좋은데 뭐 예를 들어 삼, 어, 서른다섯, 마흔을 생각을 했을 때는 그 capa 차이가 좀 커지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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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직무든 그쪽에서 전문가가 될 때까지는, 인정받을 때까지는 약간 뭐 워라밸이라는 용어도 좋긴 하지만 직무 전문가가 되는 게 우선인 것 같고, 특히나 이제 피비처럼 이렇게 인센티브가 크게 왔다 갔다 하는 정도라면 그냥 전문직인 거지, 전문직.
음. 음.
예, 그런 마인드로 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걸 요, 왜 여쭤봤냐면, 그러니까 현직자를 만나더라도 물어보는 질문 중에 제가 이렇게 이거 물어보세요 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 뭐 다른 거 빼고 하나만 물어보라면 당신의 성과 지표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뭐예요?
음.
그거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요거만 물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조금만 구체적으로 그러면, 어, 기본적인 롤에서 내가 잘했다, 요게 어떤 기준으로 측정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요게 딱 하나인데 사실 뭐 회사도 아니고 상급자의 PB 직군에 있어서는 상급자에게 잘하는 물론 되게 중요한데 정말 중요한 거는 고객이에요.
음, 음, 음,
고객의 자산 규모, 고객의 수익률, 고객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버는, 버는 구조거든요.
음,
고객이 돈을 잃으면 사실 떠나가잖아요.
그쵸.
그럼 사실 본인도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장 큰 성과 지표는 고객 사이즈, 그리고 고객을 얼마나 잘 케어를 하고 정말 진정성 있게 소통을 하는지.
음, 음.
사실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 저는 이제 주니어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계속적으로 skill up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음. 음. 음.
<laughs> 쉽지는 않은데 그게 제일 중요한 성과 지표예요.
음. 그러면은 일단 그 지점을 방문하신 고객님과 상담을 통해서 컨설팅을 통해서 뭐 이 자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포트폴리오도 좀 짜드려야 되고, 어, 왜 나를 이제 선택해야 되는지도 이제 어필을 하셔야, 어, 거래가 될 텐데, 사실 그 증권사가 아닌 다른 데서도 뭐 이렇게 세일즈 면접 보는 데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렇죠. 음,
보다 보면 이제 뭐 본인만의 어떤 영업 노하우, 어, 본인만의 어떤 그런 설득 기법, 화법 이런 거를 물어보는 케이스가 있단 말이죠.
음, 음, 음. 어, 네.
그래서 실제, 어, 현, 현장에서 뛰셨을 때 어떤 점에서 가장 고객들이 마음을 열까요?
어, 제가 느끼는 바로는 고객들이 마음을 여는 거는 사실 뭐 전문 용어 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데 저는 그냥 딱 그렇게 하거든요.
음.
그냥 흰 에이포 용지 하나 딱 준비한 다음에 거기서 그냥 제가 다 쓰면서 얘기를 해요.
음. 어, 음.
그러니까 내가 뭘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고객이 눈을 맞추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사람들이 예를 들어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을 하고 뭐 증여에 대해서 말을 해요.
음. 음. 음.
그럼 증여에 대해서 말을 하면은 바로 나와야 되는 게 미성년 자녀 이천만 원, 성인 자녀 오천만 원까지 이게 되고 증여세 그 한도거든요.
음. 네.
증여세 율도 있고 그리고 한국이 제일 높기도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한 거를 바로바로 말을 해주면서 좀 저는 에이포 용지에 그리면서 하는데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음. 음. 음.
지금까지는 그렇습니다.
요거를 이제 영업 현장에서 백지화법이라고 <laughs> 많이들 표현을 합니다.
네.
자, 그리고 근데 실제로 이제 아까 그 워라밸 얘기를 해주셨는데 현실적인 출퇴근 시간.
음, 네.
어, 제가 지금 현수 씨 퇴근하고 <laughs> 회사 근처에서 만난 건데 아직 그 여섯 시?
네.
네, 여섯 시 지금은 넘었지만 여섯 시 때 만났어요.
네.
그러니까 다섯 시에 퇴근을 하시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어, 이게 출근 시간과 퇴근 시간 어느 정도 선입니까?
일단 정해, 회사에서 정한 거는 여덟 시부터 다섯 시고요. 저희 직무의 경우에는.
네.
근데 실제적으로 여덟 시에, 아홉 시에 시장이 개장을 하고 그 전에 동시호가도 있고 하니까 여덟 시에 오전 회의를 한 이십, 삼십 분 정도 해요.
음.
그래서 그 준비하려면 거의 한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사이? 그때는 보통 출근해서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뭐 뉴스 보고 뭐 시황이나 이런 거 좀 체크하고 그리고 딱 되게 저희 직군들의 좀 직업병이라면 직업병일 수도 있는데 세 시 반이 끝나면 좀 긴장이 좀 풀리는 게 있어요.
아. 네. 네. 음.
아, 끝났다.
어, 그렇죠. 아.
그리고 그 이후에 세 시 반부터 다섯 시까지는 뭐 본인이 공부를 조금 더 한다던가 아니면 장에 대해서 좀 복귀를 해본다거나 아니면 미국 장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본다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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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근데 다섯 시까지고 예를 들어서 난 고객을 만나러 딴 데를 가야 된다라고 하면은 위에 말씀드리고 사실 그런 걸 유하게 좀 봐주시거든요.
어. 어.
봐준다기보다 그런 걸 좀 장려하시는 분위기도 있어요. 네.
그러면 밖에 나가서 고객들을 직접 만나러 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음. 예, 그런 경우도 있어요. 특히 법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 예.
음. 음. 약간 좀 브이아이피 고객들 관리 차원에서.
그쵸. 예, 그런 경우에는 발로 뛰는 그런 것도 되게 많죠.
음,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제가 사실 이렇게 막 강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제 후배들한테도 뭐 저는 이제 보험사 출신이니까 보험사에서 자주 쓰이는 용어 정도는 반드시 입에 좀 익혀라.
음.
익히고 가야 어, 성과가 있으니까. 그런데 증권사 같은 경우에 현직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용어, 그래서 증권사를 준비하는 친구들이라면 요 정도의 용어는 이렇게 좀 익숙하게 입에 올릴 수 있어야 한다.
음.
그런 거 있을까요?
어, 그런 거 있고요.
음.
일단 보통 증권사를 가게 되면 기업을 보는 눈이 되게 중요한데 기업의 가격을 볼 때 사실 현재 주가가 아니라 multiple 배수를 보거든요.
음.
Multiple, 네, multiple 배수를 보는데 그 대표적인 지수가 뭐 피이알, 피비알, 피씨알, 피에스알 뭐 이런 게 있어요.
멀티플 배수. 어. 아. 예, 예, 예.
이브이 EBITDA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한 약자는 기본적으로 다 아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뭐 알오이도 그렇고 아니면 알오에이도 그렇고 뭐 알오아이씨 이런 거에 대한 약자라든지 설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개념.
음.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또 에이유엠, 에이유엠이라는 게 Asset Under Management라고 해서 운용 가능한 총 자산을 의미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정말 많이 쓰이는 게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제가 뭐 고객의 자산을 뭐 천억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제 에이유엠이 뭐 보통 천억이다.
음. 음.
그냥 짧게 말, 말하고 예를 들어서 자산운용사가 있는데 그 자산운용사의 뭐 에이유엠이 얼마야 라고 하면은 뭐 일조다 아니면 뭐 오천억이다.
음. 음.
보통 그런 식으로 좀 짧게 짧게 예, 예, 말씀하니까 그런 거에 대한 용어, 음, 예, 약자는 아셔야 돼요.
음. 음. 네. 주식 그, 그러니까 저도 뭐 이제 알오아이나 알오이, 알오이, <laughs> 알오아이 그리고 뭐 피이알 이런 것들은 이제 대략 들어서 알고 있는데 주로 이제 주식 할 때 뭐 손절 치세요.
네. 음, 네.
<laughs> 그리고 뭐 제가 하는 용어 개미, 뭐 <laughs> 동학개미 뭐 이런 건데 어, 실제로 현장에서도 고객님 손절하셔야 돼요.
아, 네. 아, 네네. 서학개미. 음.
이런 얘기 해요?
음. 어, 아니, 친한 고객이면 사실 친한 고객이면 맨날 연락을 하니까 얘기하시, 예, 얘기하시는 것도 많이 봤어요.
네. 아, 아니, 손절 쳐야 됩니다. 네.
네.
음, 아, 이 정도면 익절하세요. 이렇게 이런 정도.
뭐 그런 식으로 편하게 얘기, 사실 고객이랑 계속 막 불편한 관계에 있을, 있진 않아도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그런 경우에는 그냥 네, 편하게 센스 있게 하시면 돼요.
음, 추격 매수하세요.
네, 그런 식으로도 뭐 그게 뭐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굳이 있어 보이려고 말 안 하셔도 돼요.
그렇죠.
네.
예. 근데 제가 좀 더 이제 더 궁금한 게, 그러면은 장이 열리는 시간 동안에도 고객들에 대한 상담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 어, 계약이 어, 이루어진다면 같은 PB 중에서도 누군가는 그 자산을 가지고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거나 어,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맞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게 파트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건가요?
어, 보통 파트가 사실 신입 입장에서는 사실 파트가 거의 안 나눠져 있고요.
음,
만약에 조금 더 시니어로 좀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PB 중에서도 랩이라는 상품이 있는데 랩은 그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으면은 고객이 예를 들어서 어, 제 능력을 믿고 아니면 제가 하는 걸 뭐 레퍼런스라고 하는데 그 과거 이력들을 보고 아, 이 사람 되게 믿을만하다.
음,
이 사람한테 한 오억 정도만 맡겨야겠다라고 하면은 오억을 맡기시면 그거는 어, 제 판단으로 다 펀드 매니저처럼 그냥 계속 매수를, 매수, 매도 이런 걸 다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음,
근데 그게 만약에 아니다 싶으신 분들은 다른 쪽으로 하시는 분도 있고 본인이 꾸리기 나름이에요.
음. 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어, 현실적인 얘기로 한번 더 가보자면, 어, 아까 제가 그건 안 여쭤봤는데요.
음, 네.
음, 본인 전공은 뭐예요?
저는 경제학과.
경제학과. 네, 예전부터 경제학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셨을 거고, 장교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졸업하시고 나서 바로 가셨나요?
네. 졸업하고 바로 갔습니다.
졸업하고 바로. 그러면은 대학교 사 년에 군생활 삼 년, 그리고 바로 입사한 케이스란 말이에요.
바로 갔어요.
그럼 학교 내에서 사 년 동안 사실 경험을 엄청 많이 쌓기가 쉽진 않잖아요.
음, 네네.
어, 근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약간 강력했던 경험이었다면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강력했던 경험이면은 사실 첫 번째로는 그, 어, 사실 요 증권사를 오려고 했던 건 아닌데 그냥 돈에 대한 관심이 좀 많았었거든요. 투자에 대한 관심?
음,
아, 투자는 사실 아니고 그냥 돈에 대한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한국은행 통화정책 경시대회라고 해서 한국은행에서 그 일 년에 여덟 번씩 금융통화위원회를 열어서 금리를 올렸다 내렸다 아니면 동결하거나 이런 걸 하거든요.
네. 음, 음, 음,
그게 되게 중요한데 그걸 대학생끼리 네 명이서 팀 모여가지고 참여해가지고 그 논리 싸움을 좀 하는 거예요.
음,
그거 하면서 되게 거시경제라고 하죠. 보통 큰 흐름?
음, 네.
이런 걸 보는 능력, 그리고 금리에 대한 해석, 그리고 뭐 채권 시장에 대한 조금 인사이트라고 하면 인사이트라고 할까요?
음, 네. 음, 음,
그런 게 사실 면접 때나 때도 그렇고 좀 긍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 예, 수상.
그럼 그때 뭐 수상을 하셨다거나 그렇게 성과를 내셨던 거죠?
네.
어, 어느 정도로 수상하셨어요?
그냥 뭐 지- 지역에서 일단
어우, 진짜요? 그 정도면 되게 강력한 경험일 수 있겠네요.
어, 네.
그거 말고 뭐 동아리 활동이나 이런 것도 하셨습니까?
동아리 활동은 그냥 저는 그 외국인들이랑 같이 일하는 학생회를 했었거든요.
네.
아이에스오라고 해가지고 외국인이랑 같이 뭐 교환학생 오면은 뭐 픽업부터 시작해서 같이 파티도 꾸려주고 하는 건데 아니, 그거는 사실 사회성 측면에서 좋게 봤나?
어, 음.
그건 사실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데 그것도 되게 열심히 했었어요, 저는.
아, 네. 아무래도 뭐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 대인관계에 있어서 어, 문제는 없겠구나.
음, 음,
이 친구 약간 좀 어, 의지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활발하게 어울리는 사람이구나.
음.
이런 걸 이제 입증하기에는 또 좋았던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죠.
네. <laughs> 혹시 학교 다닐 때 뭐 아르바이트 이런 것도 해- 해보셨어요?
어, 아르바이트는 전 대학교 일 학년 때 금요일, 토요일 막 그 밤 알바 있잖아요.
음.
밤, 밤 열한 시부터 아침 여덟 시까지 하는.
네. 뭐 늦게 하셨어요?
<laughs> 아니, 이십사 시간 카페. 이십사 시간 카페에서 알바 해보고, 막 웨딩홀 알바, 일 학년 때는 알바를 진짜 많이 해봤어.
아, 음, 음,
웨딩홀 알바도 해보고, 그, 그 비행기 있으면 비행기 캐리어를 비행기에 실어야 되잖아요.
네. 음,
지금 많이 못 뜨고 있는데, 비행기 캐리어 실는 알바도 해보고, 네.
오,
그리고 또 뭐였더라. 그리고 막 출장 뷔페 알바도 해보고, 콜센터 알바도 해보고.
음, 어, 콜센터?
어, 근데 저는 콜센터가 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네,
갑자기 생각나는데, 증권사 오시면 전화 받을 일이 진짜 많거든요.
음,
그리고 전화 응대도 되게 잘 하셔야 되고, 전화도 되게 잘 거셔야 돼요.
음,
보통 이런, 이런 걸 보통 비즈니스 매너라고도 하잖아요. 근데 통화하고 뭐 예를 들어 쿠션을 언제 놓고 어떻게 마무리 매듭을 짓고 예를 들어서 공감은 보통 어떤 단어를 쓰고 하는 거에 대해서도 콜센터에서 일하면서 좀 많이 배웠었거든요.
네, 음. 음.
사 개월 정도 일하면서 알바하시면 근데 그 알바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콜센터 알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런 얘기를 자소서에 녹여보신 적 있어요? 뭐 이렇게 동아리, 아르바이트 이런 거?
아, 이게 사실 이게 한정적, 그 쓸 수 있는 말은 한정적인데 하고 싶은 말은 너무 많았어가지고 사실 그게 좀 힘든 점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네. 네. 어.
이게 너무 많은데 사실 이걸 다 못 녹여내니까 그래서 그건 사실 언급한 적은 따로 없었어요.
네.
면접 때.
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그 힘든 코로나 상황을 뚫고 입사를 한 선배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어, 현실적으로 우리가 이제 삼월부터 지금은 뭐 시즌 비시즌 구분이 약간 좀 모호해지긴 했지만 삼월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많은 기업들에서 채용 공고가 나왔을 때를 대비해 지금 당장 무언가를 할 수 있다면 어떤 노력을 좀 해야 될지가 궁금해요. 그러니까 증권사 피비라는 걸 좀 떠나서 취업 선배로서.
음. 취업, 아, 취업 선배로서는 딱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사실 취업을 준비하기 전부터 해서 이 취업의 본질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음.
취업이라는 게 업을 취하는 거고 사실 그 업을 취하는 거에 있어서 본인이 계속적으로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건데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자기 자신을 알아야 된다고 봐요.
음. 음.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자기 객관화, 보통 어려운 말로는 뭐 메타인지라고도 하는데 본인이 뭘 할 때 행복하고 본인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고 본인이 뭘 공부할 때 되게 좋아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되고 저는 그렇게 파악한 노력의 일환으로서 보통은 아는 사람은 아는데 미라클 모닝이라고 해가지고 네 시 반에 일어나는 운동, 사실 저는 미라클 모닝인지도 몰랐어요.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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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냥 그때가 가장 집중이 제일 잘 되더라고요.
음.
제 자신한테.
어.
그때 네 시 반에 일어나서 한 보통 뭐 장교 때 출퇴근했었으니까 보통 한 여섯 시 정도까지 뭐 전 일기를 좀 많이 썼거든요.
어. 네. 네. 음.
일기 쓰면서 내가 그동안 뭐 하면서 살았고 장교 생활을 하면서 되게 좋았던 점은 뭐고 되게 안타까웠던 점은 뭐고 난 어떤 성향의 삶을 갖고 있고 그게 사실 하루 이틀 고민한다고 절대 답이 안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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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리고 아무리 그 고민을 한다고 해도 사실, 사실 답이 정해져 있지가 않고 본인이 어느 순간에 본인이 스스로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저는 자기 객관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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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 진짜 정답을 얘기하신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뭘 해야 될까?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자격증 하나 더 따야 될까? 뭐 토익 점수를 높- 높여야 될까? 사실 요거보다는 지금까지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를 좀 되돌아보시고 무엇을 잘하는지 좋아하는지 좀 따져보실 때가 아닌가, 아, 그런 생각도 들고, 자소서를 쓰실 때 그 지점을 방문하셨어요?
맞아요.
현장에서 좀?
음, 저는 사실 자기소개서는 거의 관심을 별로 안 뒀었고요.
음.
저는 이제 자기 객관화를 하면서 저라는 사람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금융 중에서도 증권사에 가고 싶다.
음. 음.
증권사 중에서도 PB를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강했어가지고 정말 PB인 사람들이 이 머리로 하는 거하고 만나는 거하고는 엄청 다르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자기소개서 목적이 아니라 그냥 궁금해가지고 진짜 내가 이 직업을 만약에 합격을 한다고 해도 잘할 수 있을지, 그리고 퇴근 후에도 공부하면서 꾸준히 나를 계속적으로 개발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끊임없는 의문을 좀 던져봤거든요, 제 자신한테.
어. 음. 음. 어.
그래서 저는 정말 많이 돌아다녔던 거고, 저 그 생각도 했었어요.
음. 음.
지금 세계, 어, 한국 최고의 기업이 삼성전자잖아요.
네.
반도체 사업부고.
네.
저는 사- 스스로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내가 만약에, 만약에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부 핵심 부서에 정말 운이 좋게 가게 된다면은 내가 과연 적응을 할 수 있을까?
음. 음.
내 성향에.
음. 음.
전 아니더라고요, 그게. 아무리 많은 연봉을 주고 해도 그거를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하면은 사실 제 삶이 좀 불행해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어.
그게, 네.
그런 기준은 어떤 기준으로 생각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러니까 저라는 사람은 좀 짧게만 <laughs> 말씀드리면 되게 적극적이고 선제적이거든요.
음. 음.
뭔가를 누군가 되게 떠먹여주는 것보다는 제가 스스로 파악을 하고 내가 여기까지 파악을 했는데 모를 때 사람들한테 조금씩 물어보고 어느 정도 저만의 논리를 갖추면서 약간은 그 개인 단위로 움직이는 성향을 갖고 있고, 또 사람들이랑 만나면서 얘기하고 알려주는 거 되게 좋아하고 그 사람이 저로 인해서 되게 행복한 거 좋아하는데, 보통 의사나 변호사가, 의사는 의학 지식을 갖고 보통 개원을 하게 되면 영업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고 변호사는 법학 지식을 갖고 하는데, 저는 의학이나 법학 그리고 뭐 반도체 지식 이쪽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는데 돈에 대한 지식, 투자에 대한 지식으로 하고 싶었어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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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 그런 생각을 기초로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부로 생각을 했을 때 어, 여기는 사실 좀 힘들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를 정확히 또 따라가셨고 그거를 내가 잘할 수 있는 것과 접목시켜서 잘 잘할 수 있는 게 피비더라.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게 맞는 거죠.
사실 그런 과정들이나 고민의 흔적이 자소서에 녹아들어 있었을 것이고 그것을 맥락을 정확히 짚어냈기 때문에 통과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쵸.
면접에서는 사실 가장 좀 인상적인 얘기가 있었어요?
가장 인상적인 얘기는 뭐 홈쇼핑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아, 어, 그런 거 물어보시기도 하고, 아니면 뭐, 사실 뭐 장교 생활 어땠냐 이런 것도 물어보시기도 하고, 저 때는 그런 거 많이 물어봤어요.
아, 홈쇼핑과 마술. 어. 음. 음.
동학개미 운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어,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고, 포트폴리오 한번 짜봐라 이런 것도 한번 물어보시고, 그리고 그리고 어떤 상품이 있으면 뭐 A라는 뭐 금융 상품이 있으면 금융 상품을 그때 삼 분 동안 시간 주고 삼 분 동안 분석한 다음에 그걸 한 이 분 정도 스피치를 해봐라.
그렇지. 그런 거 많이 물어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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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이런 것도 있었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교 동기들이나, 어, 뭐 이제 학교 때 동기분들도 취업을 또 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그런 분들은 보통 어떻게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지금 취업하신 그 성공했던 케이스를 놓고 보자면 약간 그분들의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 뭐 이런 게 뭐가 있었을까요?
어, 어, 그분들도 되게 일단 간절함이 있고 본인에 대해서 파악이 많이 된 친구들이 많았어요.
음. 음, 공통적으로.
본인이, 예, 본인이 사실 저는 이쪽에 대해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답은 아니잖아요.
음.
다 다른데 뭐 딴 친구는 정말 정형화된 조직 안에서 팀 안에서 움직이고 정말 시키는 일을 정말 열심히 하고 뭔가 찾아보는 것보다는 매뉴얼대로 하는 걸 좋아한다, 그런 성향인 친구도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쵸. 음. 음.
그런 성향을 자기 특성을 파악을 하고 그쪽으로 간 거고, 예.
음. 그래요.
그렇게 조금 자기 객관화가 잘 된 친구들은 다들 좀 잘 풀렸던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어, 진취적인 성격이 느껴지는 게, 사실 뭐 이제 저는, 저도 뭐 많은 분들과 이제 인터뷰를 하지만 현수 씨가 또 인터뷰를 먼저 제안을 주셨어요.
어, 네.
너무 감사하게도. 그래가지고 진짜 여기까지 한달음에 달려왔는데, 어, 약간 이런 적극적인 자세가 결국은 취업 성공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항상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주 좋은 성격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아, 제가 생각해도 뭐 지금 아이엠에프 이후에 가장 이제 취업하기 힘들다라고들 많이 얘기하시는데, 저는 사실 아이엠에프를 그때 저는 이제 고등학생이었고, 음, 현실적으로 취업 준비를 하지는 않았었지만 그때보다 더 힘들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지금이 더 힘들다고 봐요, 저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취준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취준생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사실 너무 불평불만만 하면은 사실 되는 게 사실 많이 없더라고요.
음.
그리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그렇게 막 오래 산 건 아닌데 그런 것 같아요. 불평불만만 하면은 사실 되는 게 많이 없으니까 그냥 저는 조그마한 데 안에서도 그냥 저는 그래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감사하다는 생각을 하고 그냥 하나하나씩 조금 조금씩이라도 어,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시는 자세가 있으면은 물론 되게 지금 힘든 상황이지만 그래도 그런 노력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그 나중에 면접을 가서더라도 아니면은 뭐 직장 생활을 하시더라도 그런 attitude나 그런 게 굉장히 크게 반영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너무 물론 상황이 너무 안 좋은 건 진짜 팩트인데 거기에 대해서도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조금이라도 더 감사하다는 생각을 조금이라도 조금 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좋습니다.
네.
진짜 힘들 때마다 이런 생각 하셔야 돼요.
네.
그래야 버틸 힘이 생기고 그런 마음이, 어, 면접장이나 자소서에도 녹아져 들어가는 겁니다.
네.
긍정적인 마인드, 긍정적인 마음을 갖춘 사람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그런 긍정적인 기운을, 어, 면접관 분들 그리고 자소서를 보시는 분들 똑같이 느낄 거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싶어 할 겁니다.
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드시더라도 조금 더 힘내시고요. 항상 긍정적인 마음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개인적으로 정말 궁금한 건 피비한테 찾아갈 정도면 자산이 어느 정도 돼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네. 아, 상관없어요?
그냥 예, 계좌 트고 그냥 오시면 바로 돼요.
아, 그래요?
예, 너무 눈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제 통장이 한 이십사만 원 있는데 <laughs> 괜찮아? <laughs> 내일 한번 찾아가도 되나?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아무튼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어, 마무리 인사 혹시 아시나요? 할 수 있다입니다.
어, 알려, 아, 네, 어, 좋다.
아, 여러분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어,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